이강덕 포항시장이 제십이 호 태풍 오마이스가 지나가면서 내린 많은 비로 주택과 도로 침수 등 피해가 발생했던 구룡포 등 포항 곳곳에 전 행정력을 동원해 조속한 피해 복구로 만 하루 만에 도시 기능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항시 남구 구룡포읍에는 태풍 오마이스로 인해 지난 이십삼, 이십사일 양일간 백육십팔 비가 쏟아지면서 구룡포시장의 상가 다섯 곳이 물에 잠기고 주택 쉰네 채, 상하수도 침수 서른 개소, 도로 침수 세 개소, 소하천 범람 두 건 등 총 백이십육 개소에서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포항시는 구룡포읍의 신속한 복구를 위해 지난 이십사일 시 공무원과 해병대군 장병, 포항시 새마을회 자원봉사자 등 육백여 명의 인력과 덤프트럭, 굴삭기, 준설 차량 등 가용 장비를 총동원해 구룡포시장과 주택으로 밀려든 토사를 정리하고 침수주택 집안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한편 배수로 등의 나뭇가지와 쓰레기를 제거했습니다. 이어 이십오일에도 군장병과 공무원의 복구 지원은 물론 자발적으로 봉사에 나선 구룡포 의용소방대, 구룡포 문화가족 경북안전기동대, 일일구 은행 봉사단 새마을 부녀회 등 사백여 명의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면서 태풍으로 발생한 해안가 쓰레기 수거와 방역활동 등 막바지 복구 작업을 벌여 도시의 기능을 거의 회복한 상태입니다. 구룡포 수협은 봉사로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봉사자들을 위해 생수 천병과 음료 일 박스를 지원하면서 복구에 힘을 보탰습니다. 또한 폭우로 도로 일부가 유실됐던 포항 죽장면 서른한 번 국도는 밤샘 응급복구 작업으로 하루 만에 임시 개통돼 차량 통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죽장면의 주택 침수 등 피해 복구를 위해 군장병과 자원봉사자의 지원 손길이 이어지고 있으며 끊겼던 통신망 및 전기 등 피해 복구도 이뤄졌습니다. 이와 함께 태풍 당일 폭우로 인한 도로 등이 침수됐던 용흥동, 학산천 일원 등의 도로 기능은 회복했고 양학동 등 토사 유출 지역에 대한 응급 복구도 완료됐습니다. 이십오일 복구 현장을 방문한 이강덕 포항시장은 시민들의 안전하고 조속한 일상으로의 회복을 위해 신속한 복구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라며 계속해서 비가 오는 만큼 재발 방지와 예방 대책을 추진해 나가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금번 태풍으로 인해서 죽장과 구룡포, 어, 장기, 포미고 동해가 크고 작은 피해를 많이 받습니다. 어, 현재 죽장은 우선 끊겼던 국도, 전기, 이, 통신이 연결이 돼서 최소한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좀 해나가고요. 그러나 이제 전기가 아직도 일부, 어, 소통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주력을 해 나가고, 어, 소재지라든지 기타 또 이 먼 거리에 있는 주택가에 에, 접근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점검을 해서 오늘 자원봉사자, 공무원, 군인들 총동원해서 어, 이 노인들 생활이나 이런 부분에 문제가 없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구룡포와 어, 장기나 이런 부분은 상가, 주택, 농지 등이 대폭 침수가 됐는데 아마 오늘 중으로 완전 복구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우리 시에서는 이 최대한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 빠른 시일 내에 우리 시민들 일상생활에 지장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시에서는 죽장과 구룡포 장기 이 일대에 대한 피해 조사를 해서 가능한 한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가능하도록 최대한 우리 건의해 나갈 예정입니다. 현재 우리 저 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비나 이런 것뿐만 아니고 어, 군부대나 인근 민간에 있는 장비를 총동원해서 복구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국지성 호우가 내려서 <clears throat> 침수 지역이 생겼는데 우선에 인원을 총동원해서 응급복구부터 해야 되고요. 그러면 우리 주민들이 우선 편안하게 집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제일 급선무고, 그 다음에는 항구적인 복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리를 보니까 과거에 공사를 해가지고 다리 길이가 너무 짧습니다. 그래서 저 국도에 있는 다리들은 전부 점검해서 새롭게 건설하도록 항구적인 복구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상황을 조사를 해봐야 하는데 이 지역만, 면 지역만 따지면은 충분히 특별 재난 지역이 될 것 같고요. 포항 전체를 또 계산해 봐야 되고 아직 피해 조사를 해야 되는데 충분히 특별 재난 지역으로 선포돼서 국가에서 또 지방정부에서 보상을 할 수 있고 피해를 복구할 수 있도록 그래 하겠습니다.